맥스트는 십여 년 전부터 메타버스 산업을 준비해온 회사로 박재환 대표는 창업 전 직장 생활을 칠 년 정도 했다. 아이티 관련 시스템을 구축하는 컨설팅 업무를 하면서 기술 노하우를 쌓았고 증강현실 분야를 국산화해보자는 비전으로 창업했다. 맥스트는 현실 같은 가상 공간을 만들고 에이알 기술로 각종 서비스를 연결한 엑스알 메타버스 플랫폼을 만드는 기업이라고 할 수 있다. 에이알 개발 플랫폼 사업은 사용자가 에이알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도구와 환경을 제공하는 서비스다. 현재 전 세계에서 여덟 개 업체만 이 기술력을 갖고 있다. 한국에서는 맥스트가 유일하다. 전 세계 오십여 개국에서 일만 이천여 개 개발사가 우리 플랫폼을 활용해 칠천여 개에 달하는 앱을 제작했고 분야는 엔터테인먼트, 교육, 헬스케어, 소셜, 여행 등 다양하다. 현대자동차 제네시스 에이어, 삼성전자 공장관리 태블릿 피씨에 맥스트의 에이알 솔루션이 적용됐고 에스케이텔레콤과 대우조선해양 등 국내외 오십여 개 기업에서 사용하고 있다. 십여 년간 에이알 기술을 국산화하고 계속 발전시키면서 해외 기업들과 기술력으로 승부할 수 있는 유일한 기업이다.